조에 근거하여 팔공산 국립공원 지정 및 공원계획안과 전략환경영향평가서 초안의 주요 내용을 설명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지속가능한 보존과 이용이 가능한 팔공산 국립공원을 승격 지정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참석하셨습니다. 남명기 도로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국립공원공단 김종희 경영기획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앞으로 미래 세대에게 어떻게 잘 보호하고 물려줄 것인가. 이게 증여의 대상입니다. 여러분, 어, 자녀분들에게 여러분이 갖고 있던 생각, 자산 이런 것들을 잘 증여해주고 싶은 욕심이 있으시잖아요. 이 우리가 갖고 있는 팔공산에 대한 이 자연적인 가치, 의미, 역사문화적인 가치를 어떻게 잘 우리 미래 세대에게 증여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중요한 선택의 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과거와 달리 지역 주민의 참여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두 번째는 팔공산 국립공원을 만들고 가꾸는 사람들 박기룡 회장님. 어, 세 번째는 국립공원을 지키는 시민 모임 시, 국시모라고 하는데요. 정인철 사무국장님. 네 번째는 대구시 어, 김경식 조성공원 과장님의 순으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준과 관련된 부분을 어, 말씀해 주실 한국환경생태학회 조 교수님입니다. 어, 두 번째 제 오른쪽에 계신 그 환경부 배현진 자연공원 과장님이십니다. 어, 그리고 국립공원 관련 인허가에 대한 공원 운영 관련 답변은 우리 국립공원공단의 문정문 탄소중립 전략부장님입니다. 현재 어, 팔공산 도립공원 관련 또는 어, 도시계획 관련해서 용도지역과 관련된 부분, 앞에서 얘기된 간선도로와 관련된 부분, 이런 부분에 답변을 해주실 어, 대구광역시 김경식 공원과장님이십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질문하신 내용 중에 조금 이렇게 확실하게 되어지지 않는 부분은 제가 어, 답변자를 이렇게 선정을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질문은요, 여러분들이 하시고자 하는 질문은 굉장히 많으시지만 가능하시면은 팔공산 국립공원 지정안에 대해서만 조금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기타 사항과 관련돼서는 관할 지자
어, 먼저 어제가 정월 대보름이었죠. 우리 어르신들 그리고 대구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전국에 혹시 이 방송을 보시고 계신 분들 정월 대보름에 큰 복 받으시기 간절히 소망하고 바랍니다. 어, 저희 우리 환경부에서는 올해가 어떤 날입니까? 올해가 어떤 날입니까? 이천이십삼 년이거든요. 그리고 국립공원 팔공산이 승격된다면 몇 번째 국립공원입니까? 스물세 번째예요.
안녕하십니까. 환경부 자연공원과장 배현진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팔공산 승격을 위한 주민 설명회 및 공청회에 참석하여 주신 대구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먼저 국립공원이란
찬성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반대하시는 분들이 진정으로 바라는 것은 뭡니까요? 대구 경북의 발전. 근데 그보다 더 앞서서 뭐 자기 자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인정해달라는 거지 않습니까요? 아, 저희는 그렇게 가겠습니다. 다만 모든 것을 다 백 퍼센트 만족할 수는 없지만 시간을 갖고 천천히 가겠습니다. 예를 들면 공원구역에 이따 발표하실 내용을 보면 상당 부분이 뭐 도로변으로부터 아니면 뭐 어느 도로부터 한 이백 미터 이내 이런 데는 해제하는 안으로 잡고, 아니 바로 연접해 있는데 왜 내 땅은 해제 안 되느냐 이런 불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자리를 의견을 듣기 위해서 했고요. 오늘 시간 관계상 다 의견을 못 내면 그 자료에 제일 뒤쪽에 보면 의견을 제출할 수 있는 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의견이 있으면 거기다 써가지고 우편 제출할 수 있는 방법도 나열해 놨거든요. 거기다 써 내십시오.
어, 팔공산 국립공원 반대대책위원회 어, 위원장 최성덕입니다. 오늘 어, 이와 같이 많은 분들이 이, 어, 참석해 주셔서 관심을 보이시는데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들 우리 대책에서 왜 반대하는지, 어떤 문제가 해결되어야 되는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 저희들이 그동안 고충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우리 이 교수 좌장님께서 삼 분만 이렇게 시간을 주신다는데 우리 대책에서는 할 이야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이 팔공산이 어, 국립공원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우리 지주들하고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 지주들의 어, 입장을 전달하는 시간을 저희들 좀 주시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오늘 이 공청회가 공청회로서 요식행위를 하지 말고 여기 우리 주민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주민들을 의견을 시간이 얼마나 가든 충분하게 토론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저희들이 팔공산 국립공원을 반대하는 이유는 몇 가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도 오월 달에 도립공원이 지정됐습니다. 그때 이후에 어, 재축되지 않은 우리 지주들이 엄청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전체 어, 필지가 한 이천칠백 필지가 됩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농사도 농사밖에 못 지어요. 농막도 하나 못 짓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피해를 입고 재산 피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또다시 영구히 고착시킬 수 있는 국립공원을 지정을 하려 하니까 우리 지주분들이 극렬 반대하고, 그러면은 이 국립공원을 지정하기 전에 우리 지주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을 해서 이 국립공원을 어떻게 할 건지를 처음부터 이 입안했던 사람이나 대구시나 뭐 이런 분들이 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대구 시민들의 의견을 받아서 그냥 팔공산은 다 찬성한다. 그 이해관계 없는 사람들 당연히 찬성하겠죠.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 지주들 아닙니까? 아까 우리 환경부, 환경부, 환경부 보존국장, 김 국장께서 팔공산 가까이 가서 기도를 했대요. 기도 잘못하셨으니까 우리, 우리 지주들인데 기도를 해야
안녕하십니까. 저는 팔공산 국립공원을 만들고 가꾸는 사람들, 시민과 함께하는 박규롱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어, 먼저 팔공산 국립공원 승격을 위해서 어, 시민들께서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불구하시고 주민 설명회 및 대구 지역 공청회에 함께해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어, 앞에서 우리 환경부에서 우리 팔공산 국립공원에 대해서는 좋은 말씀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는 최대 명산 팔공산이 하루빨리 승격이 되어서 대구 경북의 관광, 관광산업과 지역경제 발전이 많이 되기를 기대드리고, 또한 현재 반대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어떤 소유권이라든지 어, 지주들, 주민들의 조금도 불편이 없고 원만하게 충분한 협의가 되어서 하루속히 대한민국의 최고의 팔공산이 세계 명산이 될 수 있도록 기대하면서 이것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짧은 의견 개진 감사드립니다. 어,
국립공원 지정 및 공원계획안에 대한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타당성 조사 용역을 수행한 사단법인 한국환경생태학회 조우 교수님께서 진행하여 주시겠습니다.
공원계획안은 사단법인 한국환경생태학회하고 주식회사 우진 유엔디가 수행을 했고요. 저는 연구 책임을 맡은 상지대학교에 근무하는 조우입니다. 지금부터 이 팔공산 국립공원 지정 및 공원계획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추진 개요, 대상지 현황, 그리고 팔공산 국립공원 지정 및 공원계획안, 그리고 향후 추진 일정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진 개요입니다. 앞서 환경부 자연보전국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 대구광역시와 경상북도가 환경부에 지정 건의한 이 팔공산 도립공원이 국립공원으로 지정되면 우리나라의 스물세 번째 국립공원이 됩니다. 국립공원은 국가를 대표하는 자연, 경관, 문화자원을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팔공산 도립공원에 대한 공원의 자원을 조사한 결과 우리나라 스물두 개 국립공원보다도 공원 중, 공원과 비교해 볼 때, 보더라도 굉장히 상위권의 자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간 탐방객 수는 삼백이십구만 명입니다. 그래서 전국 이십이 개 국립공원과 비교해 봤을 때 세 번째 수준으로 방문객이 많이 찾는 아주 명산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동안 과연 국립공원은 시민들과 도민들의 지지를 받는가라고 해서 시도민 대상 국립공원 승격 자체 인식조사를 실시했는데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의 시민과 도민이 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역 거주민도 약 오십팔 퍼센트가 찬성한 사안이 이 팔공산 도립공원의 국립공원 지정과
지정 시 수요가 증가하고 경제적 가치 상승이 예상되며 직접적인 환경 영향은 미미할 것으로 검토되었습니다. 전략환경영향평가 결과 금번 계획 시행으로 국립공원 지정을 통해 국가통합관리체계에 편입이 될 수 있고 또 선도적인 생태계 서비스 기능을 강화해서 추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 공원시설 등의 관리를 위해 현실적으로 적용 가능한 일반적인 저감 방안들을 제시하고 수립할 계획입니다. 어, 이상 전략환경영향평가 초안에 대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소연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팔공산 국립공원 추진하면서 주민들하고 조금이라도 공유하고 공개하고 했는 게 있습니까? 밟으면 밟히고 누르면 눌리고 이런 행정을 하는 게 현재 윤석열 정권의 행정입니까 이게? 저 누구? 정치 얘기 아니고 주민 얘기합니다.
찬성해 주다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자면 팔공산 파계사 사거리에서 뒤로 좀 올라가면 중대동입니다. 노태우 전임 대통령 선산이 있습니다. 선영이 그 뒷부분에 가면 묘지가 공원묘지입니다. 공삼에 한 오백 년 동안 팔 개 문중에서 그 산설 서가 있는 게 약 이백여 개가 봉분이 좀 연결되어 있습니다.
합니까 토지 변경인데 이 문제를 대구시 아까 이야기를 또 했어요. 하니까 이 도로 문제는 환경부에서 답변할 거라고 해서 제가 오늘 크게 두 가지입니다. 현재 농지를 다 풀 거냐 못 풀 거냐, 그 다음에 독립적으로 있는 거 매입할 거냐 안 할 거냐. 도로 문제는 이 국채사업 아닙니까? 그거 보면 대구시가 돈이 없다 그러니까 이 대통령 제거사항이니까 도로를 환경부가 어떻게 할 것이냐.
오십사 퍼센트의 지금 사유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쪽에서도 사유지에 대해서 아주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모두에 발표드린 바와 같이 토지 매수비를 적극적으로 확보해가지고 매수해 나가겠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 우리 회장님 이하 많은 분들께서, 어, 경계부에서 일정 부분 전답에 대해서 어떻게, 어, 어느 정도까지 해제를 할 수 있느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다만 그 생태적으로 저희가 의견을 주시면 현장을 답사를 해서 공원 경계부에서 생태적으로 연결된 부분, 그런 부분들 다 조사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저희가, 어, 경계부하고 연결된 부분이라든지 여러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는 저희가 적극적으로 해제를 검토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뭐 임야로 둘러싸여 있는 뭐 전답이라든지 그렇게, 어, 해제가 어려운, 그리고 누구나 봐도 좀 해제 가운데에 파편화된 지역이라든지 그런 데에는 저희가 곤란함을 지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내용을 정리해서 내주시면은 하나도 빠짐없이 의견.
그 반대 그 대책위원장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최성덕 그 반대 대책위원장님께서는 과거 십 년 전에도 반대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무산되었어요. 오늘처럼 소리 지르고 하다가 결국 물러서 무산되었습니다. 어, 되어가지고 십 년 동안 오면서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최성덕 박사님께 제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쪽 대표분 맞죠? 최성덕 박사님 그쪽 대표분 맞죠? 예, 그러면 이제 최성덕 대표님께 제, 예, 또 한 가지는, 어, 이 주민들이 놓치고 계시는 것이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되면 과거에 어, 우리가 자연공원, 도립공원 했을 때는 오 년마다 우리가 이 제기를 할 수가 있었어요. 검토안을. 근데 국립공원이 되면 십 년으로 됩니다. 현행 법이 아마 그렇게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법을 조명희 의원이 그 대표 발의해서 그걸 오 년으로 바꾸는 걸로 해놓은 걸로 지금 올라간 걸 제가 오늘 뽑아왔습니다. 지금요, 보니까. 아, 그렇게 되는데 그걸 빨리 할 수 있도록 반대하시는 분들이나 여기 계신 분들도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 노력을 같이 할 겁니다.
상가번영의 대표로 나온 김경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친 어떤 그 진행이 돼가지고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저희들도 직접적으로 국립공원과 직접적으로 삼 개 지구 미조성 부지 포함해가 삼백여 필지에 생존권을 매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의 그 의견도 이렇게 중요하고 물론 대구시에서 그런 분들 좀 많이 수용을 해주십사 바라고 있지만 저희들의 절박한, 절박한 심정도 좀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동산 지역의 발전위원회를 맡고 있는 위원장 윤감용입니다. 어, 어, 팔공산이 국립공원이 된다면은 어, 우리도 어느 타 국립공원보다는 훌륭하고 멋진 어, 공원으로 만들고 싶은 마음으로 환경부와 대구시에게 어, 질의를 합니다. 어, 우리 팔공산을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동화사, 어, 갓바위, 파계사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죠. 어, 어, 우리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가 그, 어, 갓바위로 가려면은 항상 이렇게 돌아서 가야 되는 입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순환도로를 어, 동화사까지 있는 것 같다가 갓바위까지 연결하게 된다면은 어, 지금 칠 킬로미터 정도의 우리가 거리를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되면은 어, 그 파계사, 동화사, 어, 갓바위를 하나로 묶는 하나의 관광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어, 대구 포항간 고속도로 중간지점 백암동에 하이패스 진출 구간을 우리가 설치한다면은 거기에 대한 많은 관광객이 우리가 동화사, 갓바위를 찾을 수 있고 여기에 대한 교통난 해소가 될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이번에 그 국립공원 지정 기준에 시, 공유지를 모두 편입시킨다는 게 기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유지에 대해서 별도로 뺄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 부분이고요. 시설물요? 현재 있는 시설물은 네네.
그거는 별도의 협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정 이후에. 다음은 위원장 그 회장님께서 주민 참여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 집단 시설지구는 작년에도 그렇고 저희들이 여러 차례 간담회도 실시했고요. 또 앞으로도 지역 주민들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역 주민들하고 소통하고 같은 의견을 조율하는 자리를 여러 차례 만들겠습니다. 전혀 저희들 일방적으로 하는 사항은 아니고요. 앞으로도 그 전에도 그랬었고 앞으로도 지역 주민 의견을 귀담아 듣겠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국립공원으로 승격되면 좋아지는 점은 무엇일까요? 저희 환경부에서는 크게 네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대구 경북에서 분할 관리되던 팔공산이 국가가 일원화하여 관리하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중앙정부에서 체계적으로 조직과 예산을 집중적으로 투자하게 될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지정된 무등산 국립공원하고 이천십육 년에 태백산 국립공원이 지정되었는데 그 예로 볼 때 팔공산은 앞으로 예산당국과 협의하여 약 이백사십억 원이 연간 투자될 예정이고, 그리고 공원 관리 인력도 현재보다 일 점 오 배가 늘어난 백사십 명 이상이 투입될 것으로 예, 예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서는 팔공산의 브랜드 가치가 향상될 것으로 기대하고
찬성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반대하시는 분들이 진정으로 바라는 것은 뭡니까요? 대구 경북의 발전. 근데 그보다 더 앞서서 뭐 자기 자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인정해달라는 거지 않습니까요? 아, 저희는 그렇게 가겠습니다. 다만 모든 것을 다 백 퍼센트 만족할 수는 없지만 시간을 갖고 천천히 가겠습니다. 예를 들면 공원구역에 이따 발표하실 내용을 보면 상당 부분이 뭐 도로변으로부터 아니면 뭐 어느 도로부터 한 이백 미터 이내 이런 데는 해제하는 안으로 잡고, 아니 바로 연접해 있는데 왜 내 땅은 해제 안 되느냐 이런 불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자리를 의견을 듣기 위해서 했고요. 오늘 시간 관계상 다 의견을 못 내면 그 자료에 제일 뒤쪽에 보면 의견을 제출할 수 있는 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의견이 있으면 거기다 써가지고 우편 제출할 수 있는 방법도 나열해 놨거든요. 거기다 써 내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우리